1번부터 볼 건데 우리 요 2번 문제에 단서 형광펜 하나 쳐두고 주말에 배웠던 거 복습 한 번만 해보자. 선생님이 뭐가 단서라 그랬어? ABC 각 문단에 첫 문장에 있는 대명사 나오면 단서라고 했고 지시어 나오면 단서라 그랬고 연결사 나오면 단서라 그랬다. 앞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유추가 가능하니까. 오케이. 그러면 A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A 단락에 they 단서가 되겠죠? 해석해보면 그들은 생각한다. 그들이 성공한다고. 만약 그들이 기다리면. 그들은 생각하지 않는데 어떠한 장애물이나 어려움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그럼 얘네는 나 그냥 있으면 성공함. 현실적 낙관주의자야, 비현실적 낙관주의자야? 얘네들은 비현실적 낙관주의자네. B단락은 단서 뭐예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가 단서죠. 그럼 지금 여기서는 비현실적 낙관주의자 말하고 있고 여기서 they도 비현실적 낙관주의자였고요. C단락은 뭐가 단서야? Put another way, 요게 단서네. 이거 무슨 뜻이라 그랬는데? 즉 다시 말해서 란 뜻이라 그랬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연결되나 한번 볼게요. 주어진 문장에 있던 차이점이 있다. 즉 다시 말해서 차이점이 있다. 1바가 C로 이어져야 될 것 같고요. C의 마지막은 현실적 낙관주의자에 관련해서 언급이 됐기 때문에 C 뒤에 꺾이는 반면에가 먼저 나오고 그 비현실적 낙관주의자에 대해서 이어지는 거니까 정답을 CBA로 골라야 되겠어. 이런 식으로 단서를 파악하면서 풀어야 되는 겁니다. 이해 갔나요? 응. 3번에 they가 지칭하는 건 뭐였어? 얘였잖아. 그냥 기다리면 나 성공함. 비현실적 낙관주의자를 3번 they 정답으로 적으면 될 것 같고 4번에 해석 한번 가볼게. 성공하기 위해서 너는 필요하다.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뭘 이해할 거야? 중요한 차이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대. 뭐랑 뭐 사이에? 네가 성공하는 것과 between A and B죠. 뭐 사이에? 너가 쉽게 성공한다는 것 사이에 차이점을 이해해야 된다. 5번 갈게요. 5번도 선생님이 문제 조금 변형했거든. A 단락의 단서 뭐야? This is because. 이것은 왜냐하면 단서가 될 거고요. B단락은 딱히 대명사나 지시어, 접속사 뭐 이런 거 안 보이니까 B단락은 단서가 없다고 봐야 되겠고 C단락은 it이 단서가 되겠지. 이것은 작은 요구이다. 그럼 지금 여기서 it이 지칭하는 건 A 단락에 있던 작은 헌신, 작은 요구 요렇게 짝짝꿍 이어지는 거겠네. 그럼 A 뒤에 C가 나와야 이 it이 지칭하는 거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지금 B단락의 마지막 보면은 왜 그래? 하고 물어봤잖아. 왜 그래? 하고 물어봤으면 답을 해야지. 왜 그러냐면 하고 이어져야 될 것 같아. 그럼 B가 먼저 나오고 B에 대한 대답이 A로 이어지고 A에 있던 small commitment가 it이라는 대명사로 C에 small request로 받았으니까 정답을 2번으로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넘어가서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지금 핵심 문장이 뭔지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너는 안 지워도 돼. 선생님만 지워둘게. 우리 주제 어떻게 파악하기로 했는지 체크 한 번만 해볼까? 어디에 집중하기로 했냐면 질문이 나오면 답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요렇게 연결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옆에 필기해 두세요. 주제를 알 수 있는 방법. 질문이 나오면 질문에 대한 답이 중요하다. 질문을 왜 했어? 답하려고 질문을 한 거다. 그럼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뭐야? 아, 작은 헌신을 먼저 부탁했어. 그랬더니 다들 동의를 했대. 아, 그럼 작은 걸 부탁하고 나면 그 다음 동의도 다 이어진다. 뭐 요런 내용 아니겠니? 그래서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건 큰 요구 어떻게 부탁할 거야? 작은 거부터 부탁할 거야. 라고 전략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정답을 4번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1번은 안전한 운전자 안 나왔고요. 2번 자원봉사자의 proper attitude, 적절한 태도 마찬가지로 안 나왔고요. 너무 많은 요구는 거절을 이끈다. 지금 우리 동의를 이끌게 된 과정이 나왔기 때문에 3번은 아예 반대고 5번은 무례한 질문 언급된 적 없습니다. 그럼 빈칸에 들어가야말로 적절한 거? 선생님이 빈칸에 들어가야 되는 것도 결국 뭐랑 같은 말이라 그랬니? 주제랑 같은 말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어? 그러면 무엇이 받아들이는 의지에 영향을 미친 거야? 아, 작은 거부터 부탁을 했더니 다들 동의를 했어. 그럼 그들이 동의하는데 영향을 끼친 건 작은 거부터 부탁을 한 거잖아. 그럼 1번부터 5번 중에 작은 거부터 부탁한 거 정답 4번 고르면 되겠죠? 자, 넘어갑니다. 해석 갈게요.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pretending 괄호 열고 꾸며주네. 어떤 연구자? pretend는 뭐뭐인 척하다. 뭐인 척한 연구자 to be a volunteer, 자원봉사자인 척한 연구자들은 surveyed, 조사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neighborhood, 이웃들을 조사를 했어요. asking 요 이제 물어보면서 asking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사형식 동사에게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물어보는지 목적어 두 개 나온다 그랬어. 그럼 여기서 if는 목적어 역할의 if니까 명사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는 뭐뭐인지 아닌지. 그럼 연구자들이 이제 조사를 했어. 물어보면서 뭘 물어봐? 주민들에게 큰 표지판 허용할 건지 아닌지 물어보면서. 근데 어떤 표지판? reading 괄호 열고 꾸며주네. 야, drive carefully, 조심스럽게 운전해 라고 적힌 표지판. 놓여진 앞마당에 조심스럽게 운전해 라는 표지판이 괄호를 다시 쳐줄게요. 요거는 지우고요. 요만큼 지우고 괄호를 요렇게 닫으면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여기 to부정사가 allow에 대한 목적격 보어인 것도 이해가 갔나요?
조심스럽게 운전해 라고 적힌 표지판이 놓여지는 거 허용할래 안 할래 물어보면서 조사를 했더라. 됐어요? 자, 넘어갑니다. 우리 주제로 적절한 거, 아, 그 순서로 적절한 거 단서부터 A 단락에 for example, B 단락은 없고요. C 단락은 as a result가 되겠죠. 그럼 마지막에 주어진 박스에서 정착 생활을 했어. 그 결과 마을이라는 게 생겨났겠지. 오케이. 그래서 그들은요, divide 일을 분리하기 시작했대요. 그럼 여기서 언급된 일을 분류하다. 요게 B단락에서 몇몇은 요렇게 하고 몇몇은 요렇게 하고 요렇게 이어받은 거니까 정답을 5번 CBA로 골라줘야 되겠죠? 제목으로 적절한 건 뭐야? 마찬가지로 우리 핵심 문장부터 찾아야겠네. 결과적으로 예시 앞문장, 그러니까 CB 뭐 요 정도가 핵심 문장인 것 같아. 아, 농사를 지으면서 함께 살아 일을 나눌 수 있게 되었고 그랬더니 일이 빨라졌다. 그럼 1번부터 5번 중에 일을 나눴더니 일이 빨라졌다. 농업이요. 일의 분리를 이끌었습니다. 함께하는 거, 협동을 이끌었습니다. 정답 5번 고르면 되겠어. 1번은 안 되나요? 1번은요. 농사를 지었다, 농업이라는 키워드 없으니까 안 되고요. 2번 같은 경우는 Stone Age가 아니라 농사 지은 그때부터였죠. 3번도 농사 지을 때니까 석기시대 아니고 4번도 농사 짓고 난 뒤에 라는 키워드 없기 때문에 정답 고르기 애매합니다. 그럼 요약하면 농사가 사람들이 살게 만들었어, 집단으로. 그리고 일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게 됐대. 노동을 분리하고 협동하게 되면서 우리 같이 이제 일했다. 이런 얘기 나왔죠? 정답 1번이에요. 자, 넘어갈게요. 해석 갑니다. 몇몇 노동자들은 농작물을 기른 반면에 또 다른 사람들은 집을 짓고 도구를 만들었다. 함께 일하면서 그들은 도구를 만들 수 있었다. 같은 시간 안에 더 많은 도구를 만들 수가 있었다. 17번 순서로 적절한 거 마찬가지로 단서부터 체크하면 A 단락은 없고요. B 단락은 이러한 차이점, C 단락은 on the other hand가 되겠죠. 그럼 반면에 림볼릭은 늦게 이제 일찍 해 라고 나왔으면 앞에는 늦게 한다는 내용이 나와야겠어. 그래서 요렇게 꺾여야 한 늦게 하는 한 영역은 요건데 일찍 하는 영역은 요거야 라고 이어지니까 얘네 둘이 반대가 되겠지. 그럼 A가 나오고 반대로 얘가 있단다 라고 나와야 되겠다. 그리고 얘네 둘이 다르다는 걸 차이점으로 받았으니까 A, C, B가 돼야 되겠어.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답이에요. 18번 했고요. 자, 15번은 지금 청소년이 의사결정을 할 건데 뇌가 이 발전하는 시간이 좀 다르다. 요 얘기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오케이. 정답 그래서 5번이에요. 1번 같은 경우는 특징보다는 차이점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야 되는데 차이점이 없고요. 2번 같은 경우는 서로 타이밍이 다르다. 안 나와서 땡이고요. 3번은 청소년기가 없고 4번에 감정은 아예 언급된 적이 없죠. 그래서 지금 우리 청소년부터 뇌 발달 시기가 다르고 요 얘기까지 완벽하게 나온 5번이 답이라는 거야. 자, 넘어갈게요. 20번. 청소년의 뇌는 not 형광펜, until 형광펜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나? 뭐뭐 하고 나서야 뭐뭐하다. 20대 초반이 되어서야 완전히 발달한다. 이것은 의미한다. 방법인데 청소년의 의사결정 회로가 통합하고 처리하는 방법, 정보를. 그래서 지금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고요. 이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원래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있었던 거거든. 근데 생략이 된 거예요. 그래서 혹시 모르는 친구들은 적어두세요. 목적어 자리에 있던 이거 지울게. 목적어 자리에 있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이거 우리 적어두면 되는 거야. 해석 마무리할게. 청소년 의사결정 회로가 정보를 통합하고 처리하는 방법은 둘 수 있다. 그들을 불리하게 둘 수 있다. 를 의미하더라. 그래서 이게 목적어 덩어리입니다. 자, 22번 갈게요. 단서부터 찾아야겠다. This problem 단서가 되겠죠? This person 단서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이어지는 거야? B단락 마지막에 있던 the person이 우리 C단락에 있던 this person으로 이어받게 되는 거겠네. 그럼 B 뒤에 C가 와야겠네. 요런 단서로 우리 정답 수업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아. 3번 고르기로 했고요. 자, 넘어갑니다. 어법상 틀린 거부터 한번 가볼까? 지금 but 기준으로 병렬 구조라 그랬습니다. Reads or hears, believes 이렇게 둘이 병렬 구조니까 but 뒤에 believe는 문제될 게 없네요. Allow 좀 전에 했잖아. Allow는 목적어 나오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씁니다. 문제될 거 없고요. 3번 갈게요. 3번에 feeling, ing 밑줄이 있으면 본동사부터 찾기로 했어요. 지금 요렇게 끊으면 that절 뒤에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 라고 나왔고요. 추구할 수 있다, 찾을 수 있다. 그럼 지금 주어, 동사 1번, and 기준으로 동사 2번 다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는 ing는 뭐 문제될 거 없다. 4번 갑니다. 우리 요렇게 괄호치고 앞에 있는 where를 꾸며줄 거야. 근데 지금 우리 where는 관계 대명사야, 부사야? 우리 했잖아, 지난주에. 얘는 관계 부사잖아. 그럼 뒤에가 완전해야 되지. 근데 지금 on이라는 전치사 단독으로 쓰여, 뒤에 명사 와야 돼? 명사 와야 돼. 근데 없어. 그럼 지금 완전한 거야, 불완전한 거야? 불완전한 거잖아. 그럼 where로면 안 되겠다. 전치사 뒤에 명사까지 있어야 완전한 건데. 그래서 지금 where이 아니고 뭐로 고쳐야 돼요? which로 고쳐야 된다.
넘어갑니다. 5번이에요. ing 밑줄 그어져 있어. 본동사부터 찾을 거야. want가 본동사죠. 요렇게 괄호치고 people을 꾸며주는 거 아니겠어? 그럼 목적어 them도 있으니까 ing 분사 문제될 거 없죠. 그래서 지금 23번에 4번 괜찮고. 제목은 뭐야? 우리 특정 효과의 정의 나오면 그게 핵심이라 그랬죠? 오케이. 그래서 바넘 효과의 정의. 이거를 그래 주제 제목으로 보면 되겠다. 1번이에요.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거. 빈칸이 어디 있는데? 지금 여기에 있네. 일반적인데 믿어. 야, 이거 내 얘기야 라고 믿는데. 야, 그럼 내 얘기야. 야, 나랑 관련이 있는데 그들과 관련이 있다고 믿는답니다. 정답이 5번이에요. 자, 그 다음 해석. 이 진술은 보인다. 굉장히 개인적인 것처럼 보여. 겉표면에선. 하지만 사실은 되게 많은 사람에게 적용돼. 인간 심리는 허용합니다. 우리가 믿는 걸 원하게끔. 어떤 것을 that 괄호 열고 꾸며주죠. 우리가 개인적인 수준으로 identify 동일하게 하다, 동일시하다. 우리가 개인적 차원에서 동일시할 수 있는 것은 믿고요. 그리고 이렇게 괄호 닫았어요. and 뒤에 seek 동사 또 나왔죠. 그리고 정보는 추구한다. 존재하지 않는 정보는 추구해. 채우면서 그 빈칸을 상상력으로. 여기까지 됐나요? 자, 넘어갈게요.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거. 지금 이러한 연결이 뭐 이끈 거야? 이 글의 주제가 뭐예요? 아, 도시가 발전하고 성장하고 회복하는 거. 그럼 도시 발전, 성장 다시 만드는 거. 정답 5번이 되겠죠? 그래서 제목으로 적절한 것도 지금 도시가 회복력이 있다. 정답 2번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 1번에 health and 이제 30번에 health and spread 주어 두 개니까 are 적는 괜찮고 but 기준으로 병렬 구조 맞았으니까 괜찮고 3번에 ing 본동사부터 찾기로 했어요. 닥터 주어 나왔고요. such as부터 Germany까지 괄호쳤더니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없잖아. 우리 문장에 동사가 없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 틀린 거 3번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4번에 있는 to stop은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고 5번은요. 앞에 있던 시스템이 주어가 될 거고 마찬가지로 콤마콤마 괄호 쳤더니 관계사절 동사 남았는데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시스템이 만들어졌다. 괜찮은 거겠지. 됐나요? 오케이. 요렇게 마무리했어요. 혹시 안 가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쌤한테 질문하면 돼. 고생했어.